요거를 변경하겠습니다. 변경.
변경.
네, 변경하신 다음에 바탕화면에 새로 만들기 폴더를 만드셔서 영상 원본이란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음. 아이고. 예.
지금 있으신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아.
바탕화면에 영상 원본이 있다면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없으신 분들만, 네, 없으신 분들만 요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새 폴더 만들기. 새 폴더.
없으신 분들만 요거를 만들게요.
영상.
영상 원본 만들겠습니다.
예.
새 폴더 만들기 눌러서 하면 됩니다.
영상
새 폴더 만들기,
원본. 예.
여기다 영상 원본
영상 원본. 확인.
확인. 자, 그럼 이제 앞으로는 바탕화면에 영상 원본이라는 폴더에 우리 영상들이, 줌 영상들이 녹화를 한다면 저장이 될 겁니다.
음,
그죠?
오케이.
네. 자, 프로필 한번 가볼까요? 프로필.
프로필.
네. 프로필 가서 프로필 편, 네, 프로필 편집 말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름 위에 어, 이 네모, 둥근 네모 요걸 눌러보시면은 프로필 편집하실 수 있습니다.
음,
요걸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프로필 편집이 가능합니다.
예. 음,
자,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통계 넘어가고 넘어가고, 어, 마지막 접근성 가보면은, 접근성을 가보시면은 자막 크기 이런 게 나오게 되는데 인터페이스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여 하시는 분들은 미디엄 또는 크게 하셔가지고 조금 글자 크기를 키우세요. 요것도 팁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나는 완전 작게 돼 있네.
네. 자, 다 하셨으면은 꽂표 눌러서 끄도록 하겠습니다. 꽂표.
꼭.